얼굴 봤지?
어.
어? 가시죠.
아, 여기 내려간 데 있나 보다. 봐봐.
아, 오케이.
はい、 Japanese name は1。
여기만 파는 거 아니야?
역시 일본이 아기자기한 걸 잘 만들긴 해.
오빠 이게?
여기도 잼이랑 미소 이런 거.
어디로 가볼까?
저기 저 나무 토막 의자에 앉아.
시원하다, 그지?
어. 먹어봐. 구운 떡이지. 와, 저기 사진 찍어도 예쁘겠다, 그치?
근데 이거 타고 어떻게 자기 조금 나온 거 같은데.
아이스 커피야?
어.
어허.
얼음도 주셨어.
오. 아, 일본의 아울렛 같은데 온 것 같은데. 와, 사람 많다.
그치, 일본인밖에 없어.
어. 어.
진짜 한국.
예쁘다. 완전 예쁘다. 아니면 이것도 예쁘다. 겁나 가벼워.
여긴 신호가 없는데?
우와.
여긴 신호가 없어. 그냥 쭉 가면 돼. 자전거 쭉 가면 돼.
우와, 옆에도 있어.
<laughs> 올라가 볼까 이제? 대박이다 진짜. 진짜 일본에 와 있는 느낌이네. 너무 고즈넉하다.
오빠 일로 와봐봐. 그거 보지 말고. 누나 신발 샀다.
Oh my god, 너 치마 입었잖아.
<laughs> 놀래라.
여기 어디예요?
근데 지금 우리 덕분에 좋은 데 많이 다니지?
그치. 뒤에 인사해. 안녕.
너희요. 하늘이 이상해졌어.
와, 대박이야. 얘네 물 좋아하는구나.
뭐라고 뭐라고?
ピン一つお願いします。
됐어.
あー、ピー一人一つ。
<laughs> 비다.
ピー一つお願いします。
어?
오. 오.
これが最後ですか？
はい。
ああ、よかった。
오. 大丈夫。
あ、はい。
両方とも。
大丈夫。
はい。
ああ、大丈夫です。 <laughs> そのぐらいなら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떨굴 것 같으지?
조심해. 어.
어. 음. 음.
Yeah, but it's sold out. <laughs> It's sold out.
Good.
Yeah. Good, but sold out.
Madre mía.
Mamma mia. <laughs>
이탈리아 사람들인가 봐.
아.
<laughs> 표정이 진짜 웃긴데.
음. 음. 음.
<laughs> 간이 부족하신가 봐요.
맛있는데?
응.
보람다.
음.
꽁.
음. 아니, 보람이 괜찮아.
おいしい.
여기 계시네.
아, 여기 계시네.
그지? 이거 먹어보자.
그래, 그러자.
이게 얼마야?
Insert one coin 넣으면은
It's this.
아, 야. 여기 1000엔을 넣, 100엔을 넣으면 한 코인이 나오고 1000엔을 넣으면 13코인이 나온대.
응. 이 녀석들. 그럼 우리 세 개?
Oh, you wanna try 500?
Yeah, but
We would like 500 too. So
yeah. And then you need 100 for your cup as well.
우리 5개 넣을 거야?
아,
So I think you return the capsule, but you keep.
아.
아, 아하.
아.
예.
<laughs>
<laughs> 여기서 코인에서 100엔을 넣고 뽑고 여기다가 돈을 넣고
나 여기 사람인 줄 알고 비켜드렸네.
술을 마시면 됩니다. 우리도 500엔 할까? 6코인?
그래. 많이 먹겠어?
3잔씩 먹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봤자 4,000원이야.
아까 스시보다 싸다.
그러니까.
500엔?
아, 500엔 있어?
응. 남아비로 한 잔 값이네.
그치. 동전 넣었고요.
아, 가득이요, 가득. <laughs> 오, 오,
맛있는 느낌인가요? 맛있어? 아,
오, 오, 어.
맛있어? 이거는
응.
히다 타카야마 Mountain Grapes.
아, 그래?
먹어볼까?
어. 아, 취한다.
넣었어? 좀. います. 아, 아쉽습니다.
<laughs> 쉽게 나오지. 아, 쉽게 나오지.
이건 9도야.
응.
사실 와인인 거네?
응. 아니야?
아니, 포도 주스 맛이야 그냥.
아, 장난하나. 저 니혼슈가.
니모소주?
니혼슈.
이게 다 니혼슈야. 일본 술이니까.
고구마.
니모소주.
니모. 진짜 포도 맛이 나네.
그치?
어. 와인 맛이 좀 있어.
아니, 아까 저기 남. 이렇게 드세요.
はい、どうぞ。
はい。
はい。
すいません、遅くなっちゃって。
아줌마 힘드시겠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돼. 오.
さあ食べようか。
はい。
오.
お腹すいた。
10 minutes cooking.
오.
あ
ひだビーフ。
10분 됐어?
あ。あ、飛騨牛ですか？
飛騨牛。うん。
히라규. 와.
なんか飲みますか？
あー、瓶ビールで一つお願いします。おー。
맛있어, 맛있어. 와, 근데 진짜 정갈하지. 어, 엄마 생각나지 않아? 어머님이랑 엄마 오면 같이 진짜 좋아하실 텐데.
느낌이 있긴 있어, 그지?
응.
야기자기하고 대접받는 느낌이.
응.
오. 어, 덴뿌라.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天ぷらソース。
아, 天ぷら 소스.
Sea salt。うん。
와사비 파우더 ですかね.
そ こ据えて。
いただきます。
はい。
<laughs> 대박이야.
응. 음. 무슨 면일까? 메밀면 이런 거 같아.
음.
도토리묵 같은 스타일, 그지?
되게 부드러워 맛있다. 근데 이 들어있는 이 나물이 내 스타일이 아닌데.
이제 안 써? 으이그.
나한테 너무 써. 너무 많이 넣었나 봐.
다담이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지? 어, 좋. 응, 응, 응.
잘해.
어, 맛있다. 그지?
어, 맛있다.
그치. 엄마 이거 좋아할 것 같아.
뻥튀기 맛.
엄마 이거 좋아할 것 같아, 그지?
이 동그란 뻥튀기를 이렇게 찌부러뜨려 놓은 것 같아.
아니면 누룽지 설탕 튀김 맛. 그지?
음.
엄마 좋아할 것 같아.
그러니까.
엄마랑 어머님 이거 사드릴까?
그러니까 뭐가 다음에 보이면 알아볼 수 있겠지 우리?
그래도 찍어, 찍어.
도치노미라고 써 있어.